조용한 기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서 8장입니다. 사무엘상서 8장 10절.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 아들들을 천부장과 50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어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104주년 3.1절 기념일입니다. 이 땅에 참 나라를 잃어버리고 이 나라를 잃는다라는 그런 일은 우리가 그냥 내 개인적으로 사는 건 사는 거지만 말이죠. 이것은 엄청난 그런 위협이고요, 위험이고 또 불운입니다. 오늘날도 나라가 없는 그런 데서 나라를 세우려고 해서 하지만 인정해주지 않고 그런 고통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데요.
정말 나라를 잃는 곳에서 앞장서서 이 땅을 회복하는 그런 일들을 바라보면서 오늘 말씀을 생각해 봅니다. 나라를 세워야 되겠다는 거죠. 왕정을 제도를 두고 노년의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로들이 대결합니다. 왕이 생기면 왕은 백성에게 국가 방위와 통치의 의무를 집니다. 보호에 대한 의미죠. 그거 사실 굉장히 큰 겁니다. 원래 그래도 우리나라가 이만큼 성장해서 그래서 대한민국이라는 그런 이름 때문에 밖에 나가서 어떤 외국에 가서든지 인정을 받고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거, 이건 나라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라가 국민을 잘 통치하는 거죠. 국가를 방위하고 말이죠. 반면에 백성들은 각종 군역들, 세금, 부역 뭐 이런 의무를 집니다. 그런데 오늘 이 둘 가운데서 두 의무와 또 거기에 대한 그런 혜택 이런 것들이 다 있지만 서로 간의 생각이 달라요. 사무엘은 백성들이 질 의무만 얘기합니다. 막 너희 딸들을 어떻게 하고 아들들을 어떻게 하고 다 이런 것들을 그저 왕의 종이 될 것이라는 부정적인 의무만 강조하죠. 백성들을 이 말을 듣고 철회하기를 바랐어요, 사무엘이. 그러나 왕은 백성들의 아들과 딸들을 징집해서 전쟁에 나가거나 음식을 만들든지, 농민들은 작물의 최상품을 바쳐야 된다든지, 왕이 전쟁에 나가 싸우며 백성을 보호해 주리라는 그런 기대. 사실은 왕이 그래야 되죠. 나라가 그래야 되는 거예요. 백성들을 위한. 그러나 많은 그런 나라에서 왕이 군림만 하고 그리고 나라를 지켜나가고 또 백성들을 보호해주는 일들을 아주 극히 미약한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사실 인간적인 왕은 백성 위에 군림해 그들을 억압할 것입니다. 우리 궁극적인 그런 왕은 누구냐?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사무엘은 나중에 그 왕으로 인해서 고통이 따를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더 중요한 점은 그때는 왕 때문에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실 것이다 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왕들은 이후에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백성들을 호되게 채찍질하고 결국 나라가 둘로 나뉘어지는 그런 원인이 되기도 했잖아요. 우리 하나님의 뜻에 어긋날 때 그건요, 그 책임은 내가 져야 합니다. 우리는 당장은 내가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알 수 없습니다. 나 좀 봐주십시오. 내 원대로 좀 해주십시오. 하고 그렇게 기도하다가 결국 그것 때문에 당하는 아픔과 고통을 왔을 때 왜 나에게 이런 아픔, 그것까지라도 싫다는 거예요. 책임은 질 수 있어야죠. 자기가 한 것에 대한 책임이에요. 다른 사람들, 다른 나라들 때문에 비교하며 그것 때문에 고집을 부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약화된 거잖아요. 어리석고 안타까운 그런 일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더욱더 왕을 요구합니다. 또 백성들의 이야기는 또 뭐냐 하면 자기가 원하는 것만 얘기하는 거죠. 왕이 있어야 우리 나라를 다스리고 우리가 떳떳하게 왕을 모시고 나가 전쟁도 하고 우리를 보호해주기도 하고 이 왕제도의 좋은 점만 또 얘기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생각이 어떤 생각으로 굳어지면 좀처럼 바뀌어지지 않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사회가 이렇게 양분화되어 있는 것은 모두 자기 편만 옳아, 내 편만 옳아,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될까 하는 생각을 가질 정도로 한쪽으로 쏠려서 오직 그것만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판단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판단력을 가지고 모두를 포용하고 모두를 받아줄 수 있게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우리 신념보다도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어떻게 바라보시는가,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말씀이 중요한 거거든요. 전쟁이 터지면 왕이 앞서 싸우라는 것입니다. 왕을 이용해 사실은 백성들은 자신의 안전만을 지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이익을 위해 남을 이용하는 것은 결국은 자신에게 피해가 되는 거예요. 결국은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이용해서 나의 피해를 줄이고 뭐 이용을 하고 뭐 사기를 치고 그러지만 결국은 그게 자기에게 아픔으로 또한 독으로 돌아온다는 거. 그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시죠. 아마도 백성들은 안심하고 만족하면서 돌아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하고 만족한다고 해서 그게 다 하나님의 뜻은 아닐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왕을 요구하는 것 탐탁하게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분명히 얘기하거든요. 백성들이 나를 좋아하지 않고 나를 따르려고 하지 않고 내가 왕인데 나를 인정하지 않는 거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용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아니야. 우리는 교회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왜 이런 일들을 하는지 어떤 때는 자기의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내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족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말씀 안에서 말이죠. 우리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신 겁니다. 다른 나라들을 바로 보면서 인간의 왕이 평화를 준다고 여깁니다. 잘 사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저 왕이, 세상의 왕이 어떤 돈이나 뭐 이런 권력 이런 것들이 평화를 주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이 세상은 어떤 의미에서는 공평합니다. 바로 뭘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또 가지지 못한 게 있는 거예요. 그 사람마다 다 부족한 면들이 있어서. 그래서 아픔을 가지고 이기면서 살아가려고 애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평화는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이 평화는, 안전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평화를 지켜내며 살아가야 하는 거죠. 감사한 것은 우리 이 나라의 평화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경륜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때가 되면 누가 공을 세우고 누구 때문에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피와 땀을 들여서 이 땅을 이렇게 세운 거예요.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우리가 본받아야 할 일입니다. 그러나 결국은 이 일은 우리들을 통해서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내 만족이 아니라 오늘날도 수없이 나의 요구를 들어달라고 이쪽에서 저쪽에서들 난리잖아요. 내 만족이 아니야. 결국은 진정한 평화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을 우리 믿고 주님이 주시는 귀한 하루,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일까?
내게 있는 것 내 뜻대로 이루어 주옵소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그 믿음을 가지고 나라, 특별히 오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 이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는 모두 내 만족 때문에, 내 소원 때문에 살아갑니다. 기도하고 애쓰며 헌신합니다. 마음을 다하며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세상에서 만족할 수 없음을 우리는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는 내 만족이 아니라, 내 소원이 아니라, 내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 주시옵소서. 수용하고 또한 받아들이면서 아버지, 그것을 통해서 주시는 진정한 기쁨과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104년 전에 이 땅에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용기를 주셔서 나라를 찾으려고 하는 귀한 운동이 일어나게 해 주셨습니다. 주님, 지금 다시 우리가 이 나라를 회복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시키려고 하고자 하는 그런 열의를 우리 사람들의 마음속에 주셔서 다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정의와 의를 펼치며 믿음을 세워가며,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서로 서로 협력하면서 바른 나라로 다시 세워지는 귀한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들어 가시는 분, 이루어 가시는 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왕은 하나님이시니 먼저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 만족하시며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것. 아버지 하나님, 결코 우리들의 소원 때문에 하나님 참지 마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 땅을 이끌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